안녕하세요, 단비스입니다. 자, 오늘 먹어볼 건 어, 밀크 카라멜인데요. 요거는 편의점에서 팔백 원에 구입을 한 겁니다. 지에스 이십오 시 유어스 밀크 카라멜 메가톤 제품이고요. 캔디류 오십 그램에 이백십 킬로칼로리, 가당 연유, 가당 탈지 연유 들어가 있는데, 음, 당류가 삼십 그램, 오십 그램 중에, 어, 그러니까 육십 퍼센트가 설탕이죠.
이게 뭐야?
어, 그런 거 감안하시고요. 한생식품에서 나온 제품입니다. 자, 요게 그 일본에서 나온 원조 같은 건데, 요거는 조금 진한 거고, 요, 요렇게 생긴 거 있잖아요. 그거 있는데 요걸로 하나 구입을 했습니다. 요거 사천오백 원입니다. 무진장 비싸. 한번 맛이나 보려고 구입을 했고요. 어, 모리나가 아즈키 카라멜 제품이고요. 건조 팥이 들어가 있고, 요거, 요게 아마 팥이 들어가서 색깔이 이런가 보다. 그 다음에 캔디류고요. 일본에서 만든 거고, 영양성분은 당류가 사 점 이 그램인데 일회 제공량이 십팔, 어, 일회 제공량이 뭐야? 백사십구 그램인데 팔 점 삼 그램당 사 점 이 그램이니까 요거는 한 반 정도가 설탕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자, 하여튼 뭐 상당히 크게 되어 있고 작은 거 되어 있는데, 자, 어떤 건지 한번 꺼내서 볼까요? 자, 요거는 저기 엔씨백화점 갔다가 구입을 했고요. 어, 요런 식으로 들어가 있네. 자, 요런 식으로, 어, 골고루 들어가 있고요. 자, 요거는 깨보면 이거 어린 시절에 먹었던 건데 이제 그 제품은 아니고 이게 원조가 오리온인가? 어, 그런 것 같은데. 아, 요런 식으로 들어있죠, 요거는요. 예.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는데, 자, 우리나라 그 롯데에서 나온 메가톤 밀크 카라멜부터 한번 먹어볼까요?
나 안 먹어.
어?
먹을까 안 먹어.
한번 먹어봐. 뭐 입에 넣어보고 맛은 빼고.
무슨 맛이야?
밀크 카라멜.
너무 달아.
<laughs> 어우, 웬일로? 초콜릿만 좋아하고 이런 걸 안 좋아해? 맛은 뭐 차이는 없는 것 같고요.
이거 한 개 먹을 때야지 일 킬로그램 찌는 거 아니죠?
그런 거 아니에요. 생각보다 입에 붙는 건 조금 덜한 느낌이고,
딱딱해요.
근데 입에서 말랑말랑하게 먹는 거지 뭐. 어, 이건 좀 딱딱하다. 우리한테 잘라서 주기 힘들겠는데? 자, 일본 제품은 가위로 한번 잘라봤는데요. 예, 뭐 별 단면은 그거 없는 것 같고요. 약간 좀 파실해서 안 먹을까?
응, 안 먹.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 우리나라 거는 말랑말랑해가지고 씹어 먹을 수 있는데 이건 딱딱해서 녹여 먹는 느낌? 음. 슬슬 부드러워지긴 한다. 근데 한국 거는 좀 달달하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거는 별로 그렇게 달달한 생각은 안 드네요. 거의 뭐 파쇄 느낌은 살짝 나는 것 같기도 하고 <laughs> 아닌 것 같기도 하고, 음. 그런 느낌의 제품이네요. 이건 집에 가서 부모님 간, 심심할 때 간식으로 드시라고 줘야겠네요. 우리 민성아. <laughs> 자, 뭐 그렇게 되면 판매되는 제품이라서 일본 거는 사천오백 원 좀 비싼데 당류는 조금 적은 건 아니고요. 네. 한국 거보다 적은 것 같고 일본 거는 조금 비싼 느낌, 음, 제품이긴 한데 조금 고급스러운 느낌이 들긴 하네요. 들어가라! <clears throat> 자, 뭐 이렇게 판매되는 제품이니까 기회 되시면 맛있게 드셔보시고 오늘 하루도 즐겁고 멋진 하루들 보내시기 바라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구, 구독하고 추천해주세요. 여기까지.